오늘의 주인공 디노다.
대표님이 너 이름 진짜 피처링 개명 어떠냐고 하셨대.
디노는 꽤나 심심한 반응이다. 태연하게 어슬렁거려보지만 주머니 속서는 왠지 축축해진다.
나 어저께 연수 형이랑
나는 진짜 진짜 농담 아니고.
디노는 그의 농담이 썩 재밌지 않았다.
진짜 어저께 연수 형이랑 밥을 먹었거든. 아니 근데 나 어저께 연수 형한테 들었어.
딱히 신경은 안 쓰이지만 디노는 일단 듣고 있다.
주간회의를 했는데 대표님이
그런 얘기가 나왔다?
문득 목이 타기 시작하는 디노.
자꾸 그 얘기를 하신다는 거야. 있어.
어찌됐든 대표님의 사랑은 받고 있다고 생각한다.
민규, DK, 형.
골든디스크에서 이미 들었다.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디노. 왜 이런 거에 진지한지 사뭇 스스로의 영향력을 생각해보지만 그 정도의 깜냥인가 의문이 들자 디노의 머릿속이 꽤나 혼란해진다.
그래가지고 어저께 이걸로 연수 형이랑 아주 그냥 수다를 엄청 떨었거든. 리얼 진지하시네. 형 어떻게 생각해요? 의견만 물어보여 지금 그러잖아, 그치?
우리의 하루는 숙제가 아닌 축제라던데 오늘 디노의 하루는 난제가 된 것 같다. 영문을 알 수 없는 진지함에
아, 근데 디노가 진짜 잘 살리긴 했나 보다.
아, 근데 이거 조만간 진짜 디노한테 한번
디노는 더욱 혼란스럽다.
호랑이로?
그럴까?
그런 뉘앙스 아니야?
디노는 공감해버렸다.
그거지 완전.